안녕하세요. 익절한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입니다. 오늘의 코인은 아비트럼입니다. 여러분들 인생 역전을 시켜줄 이 아비트럼의 제 정보력 먼저 증명시켜드리고요. 본격적인 아비트럼 이 전망과 공짜로 시드 늘리는 이 airdrop 정보까지 알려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요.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고 구독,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. 여러분들, 저는 오늘은 솔라나로 한 건 했습니다. 요즘 같은 급등주장에서 혹시 아직도 손실 중이신가요? 올해 정말 이번 달만큼 이렇게 달린 달도 없는 것 같습니다. 이번 주 이 솔라나에 이어 화요일에는 에스티피까지 두 종목 확실하게 드렸습니다. 제가 지난주에 도지, 솔라, 밀크, 스팀까지 어쩌다 이 한 주에 이 네 종목이나 드렸더니 점점 욕심이 조금들 많아지시는 것 같은데, 제가 정말 확실한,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렇게 정말 확실한 정보주만 드리기 때문에 조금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요즘 같은 장 정말 수익 낼 호재가 이렇게 너무나도 많습니다. 혹시 시드가 없으세요? 돈 들지 않고 미션 수행만 하면 되는 이 airdrop으로 받으세요. 방법을 모르시면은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면은 알려드립니다. 이 airdrop만으로도 팔백 넘게 가져가신 분들이 계십니다. 왜 아직도 제 유튜브 시청만 하시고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로 돈 벌 수 있는 방법, 해외 공시보다도 한 발 빠르게 드리는 이 공짜 정보들 놓치고만 계신가요? 요즘 같은 다 이렇게 돈 버는 불장 초입에서도 아직까지 손실만 보고 계시다면은 냉정하게 코인판을 떠나시거나 아니면 저와 함께 이렇게 하루에 단 삼 분이라도 공부하시면서 더 큰 도약을 할 것인가 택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, 이 전체 보기로 보시면요, 이 코인으로 벌 수 있는 모든 종류의 정보 제 소통방에서 제공해드립니다. 카카오톡 최대 인원이 천오백 명이기 때문에 자리가 몇 자리 남지 않았어요. 제가 많은 분들께 내드린 이 모든 수익들 절대 운이 아닙니다. 여러분들도 이 업계에서 먼저 암암리에 도는 이 비공식 업계 정보만 저를 통해 먼저 선점하실 수만 있어도 불과 이번 주 급등했던 이 에스티피, 솔라나 모두 여러분들의 수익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. 여러분들 코인은 관심 갖고 아는 만큼 보이기 마련입니다. 아시는 게 없다면은 제가 이 뿅뿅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솔라나가 웹쓰리 관련주여서 드렸었는데 이런 정보 떠먹여 드리겠습니다. 저는 하루 종일 자료 찾아보고 공유해드리는 게 재밌고 즐겁습니다. 이렇게 받아드실 준비만 해주세요. 작년 이 에프티엑스 이후에 정말 자살까지 생각할 인생의 위기를 이겨내고 이제는 두 번째 목숨이라 생각하고 사회에 환원할 마음으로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제는 이 뇌동매매를 멈추시고 제가 에프티엑스 이겨냈던 이 업계에서만 미리 도는 이 비공식 업계 루트 통해서 무조건 오를 코인 사는 제 치트키 같은 정보력 함께 하실 분은 아래에 보이시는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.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 전에 빗썸의 이 아비트럼이 상장되기 전에 이 해외 거래소에서 아비트럼을 미리 매수해서 이 백만 원으로 보시는 것처럼 천 퍼센트가 넘는 수익이 나는 이 인증을 제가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요. 지금 저 자랑을 하는 게 아니라요. 이 아비트럼에 대한 제 정보력 먼저 증명해드리고 여러분에게 돈이 되는 정보를 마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아비트럼은 올해 초 이렇게 이 단기간에 삼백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던 제이의 앱토스가 될 가능성이 높은 코인입니다. 제가 왜 이 앱토스랑 비교를 하냐. 첫 번째로 아비트럼은 이 앱토스처럼 이 신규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. 이게 왜 중요하냐. 이 신규 상장주의 최대 장점이 뭐다? 나보다 높은 가격에 코인을 매수한 사람이 없다. 이 점은 이 코인 가격 상승에 아주 매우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데요. 아무리 좋은 코인이라도 예를 들면 아직도 이 천 원 이상에 물린 홀더들이 많은 이 리플이라던가 혹은 물 타고 탄 게 사백 원대 이상인 이 도지코인 홀더들은 만약에 이 도지가 올라서 사백 원대가 와줬다. 그럼 이 홀더들은 강한 이 매도의 유혹을 느끼게 됩니다. 그러면 이 사백 원에서 이렇게 더 올라갈 이슈가 있는 코인도 상승을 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이 라인에서 횡보를 하게 됩니다. 여러분들 이거 흔히 저항 라인이라고 부르죠. 하지만 이 아비트럼은 이 신규 상장주이기 때문에 이런 저항 라인 매도벽이 전혀 없는 깔끔한 코인이죠. 그리고 두 번째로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. 아비트럼은 이천이십삼 년도의 주도 섹터인 이 레이어 투 코인의 대장 코인입니다. 현재 보시면 오늘자 기사에 아비트럼 레이어 투 시장 점유율 육십오 퍼센트 보이시죠? 근데 심지어 아비트럼의 현재 시가총액이 이조 정도거든요. 현재 시가총액이 이조인 이 아비트럼의 가치는 이 티브이엘 측면에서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. 이 티브이엘 지표에 있어서 아비트럼은 이 이더리움, 트론, 비엔비 체인에 이어 무려 사 위를 달리고 있고 이는 폴리곤보다도 수치 높은 기록입니다. 현재 폴리곤의 시총 얼마죠? 십삼 조입니다. 그런데 지금 아비트럼은 이 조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아비트럼이 결국에는 비상할 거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이 티엠엘이 이 폴리곤보다 높은 이 아비트럼이 시총이 이 조? 폴리곤만큼의 상승만 나와줘도 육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 여력이 있다는 소리예요. 제가 왜 자꾸 이 아비트럼 사야 한다고 말씀드리는지 느낌 오시죠? 이 아비트럼은 앱토스 때처럼 이 정보방 들어오시긴 했는데 생업이 바쁘셔서 하루 종일 정보방 바라보며 이 단타하실 시간적 여력이 없으시다. 시간 날 때 정보방 봤는데 아직 이렇게 매수 자리가 살아있다. 그러시면 그때라도 매수하시고 이렇게 계속 계속 오르는 거 일하다 중간중간 보시면서 이 빨간불 켜진 거 한동안 흐뭇하게 바라보고 보통 이 이 주 안에 매도하고 수익 내고 싶으시다 그러시면 아래에 보이시는 제 개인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팔일 이칠삼삼 번으로 문자 보내시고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이 아비트럼 매수자리 사인 드릴 때 받아가시고 일할 거 하시면서 일, 이 주 동안 빨간불 바라보시면서 행복하게 지내세요. 여러분들 앱토스 이후에 오랜만에 또 기회가 와줬습니다. 이번 종목 놓치시면 이런 좋은 종목 언제 나올지 장담해드릴 수가 없어요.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봐주신 시청자분들께 감사의 마음으로 이 무료로 시드 머니 불릴 수 있는 airdrop 정보 투척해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여기 웹쓰리 컨퍼런스 진행하고 있는 홍콩인데요. 홍콩에서도 일하고 굉장히 좀 짠하죠. 하지만 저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. 제가 이 홍콩 컨퍼런스에서 아비트럼 관계자분들께 이 아비트럼이 지난 메인 airdrop에 이은 아비트럼의 이 sub partner airdrop 소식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. 나는 지금 다 몰려서 시드가 없다, 이 airdrop으로 시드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 소통방 들어오세요. 이 airdrop이 뭔지 모르고 방법도 모른다? 문자 보내시면 알려드립니다. 이게 뭐냐면은 이 아비트럼 자체가 airdrop을 하는 게 아니라 지난번 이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 봉크 이 airdrop 하면서 이 시기에 솔라나가 이십 퍼센트 넘는 상승을 보여줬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이 아비트럼을 기반으로 하는 이 솔라나와 봉크 같은 사이에 다른 파트너 코인을 airdrop 한다는 이벤트예요. 이 sub partner airdrop 이벤트는 매우 중요한 이벤트니까요. 이 이벤트에 맞춰서 아비트럼도 마찬가지로 솔라나 때처럼 이 상승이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. 이 아비트럼의 서브 파트너 이 airdrop 이벤트 일정과 airdrop 받는 방법 궁금하신 분은 소식 업데이트 될 때마다 제가 소통방에 상시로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요. 여러분 이 airdrop도 무료인데 제가 이거 돈 받고 진행하겠어요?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는 정말 알짜배기 돈 되는 정보이니까요. 아래에 보이시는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시고 소통방 들어오시면은 여러분들의 수익에 정말 큰 힘이 되실 겁니다. 여러분들 작년 에프티엑스 이후로 많이 힘드셨죠? 저는 여러분들의 수익에 한 줄기 희망이 되길 기원합니다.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익절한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이었습니다.